아, 우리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어, 세상 어, 절기는 어, 먼저 사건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절기가 생긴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 여호와의 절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절기를 만드시고 그 절기를 따라 구약의 사건을 일으키시고 또 신약적으로는 우리 예수님께서 철저히 예수님 삶 자체가 절기였습니다. 어, 레위기 이십삼 장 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분명하게 여호와의 절기와 세상 절기는 구별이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유월절은 일월 십사일 날 유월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유월절을 정하시고 그날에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라. 그리하면 죽음이 지나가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따라서 그날에 유월절 양을 잡았습니다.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더니만 죽음의 사자가 지나갔습니다. 자, 어린 양 대신 우리 예수님께서 신약시대에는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그림자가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산소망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무교절인데 무교절은 일월 십오일입니다. 무교절은 누룩 없는 떡을 삼 일 동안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무덤에 삼 일 동안 계실 것을 예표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무교절이 되면은 그 땅에서 그 지경에서 누룩을 다 제했습니다. 자, 조용하세요. <laughs> 우리 세 번째는 초실절입니다. 우리 초실절은 일월 십육일입니다. 일월 십육일인데 초실절 아침에 부활하심으로 우리 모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초실절 이후에 오십 일이 지난 이후에 약속된 성령님이 오셔서 이제 예수님과 성령님의 사역 교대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각양 성령의 은사들이 우리에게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아, 그 다음 절기가 나팔절인데, 자, 오순절에서 나팔절까지 간격이 있어요. 약 한 사 개월 동안, 어, 간격이 있는데, 이 기간 동안에는 어떠한 성회도 없습니다. 오직 백성들이 포도를 영글게 만들고 또 알곡으로 만들어, 곡식을 알곡으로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기간이에요. 땀 흘리며 농사를 짓는 기간입니다. 자, 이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계속되고 있는 하나님의 복음 사역으로서 사람 농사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형성하여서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이방인들에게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여서 알곡 성도를 말씀으로 양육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간은 사 개월 알곡으로 만들어지는 기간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어, 이 절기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절기인데 이미 이루어진 절기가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까지는 이미 이루어진 절기고 이 이후에 있을 나팔절부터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까지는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는 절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 사실을 바울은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이 들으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여러분, 여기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사 개월을 말씀하셨고 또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그 표현이 나옵니다. 자, 이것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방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기간을 두셨다는 이야기예요. 자, 한 구절도 의미 없는 구절이 없습니다. 절기 사이에 그 넉 달 농사 기간마저 의미 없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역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사 개월이 지나고 나면은 칠월 일일이 됩니다. 칠월 일일 날 나팔절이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와 다르, 다르게 자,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달력이 있습니다. 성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지키고 있는 민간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달력, 양력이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딱 놓고 보면은 기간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느냐면은, 어, 이스라엘 성력으로는 칠월 일일 그렇게 됩니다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지키고 있는 민간력으로는 유대인 민간력입니다. 지금이 칠월, 어, 일월 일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팔을 다 불면서 일월 일일 새해를 출발하는 거예요. 성력으로는 칠월 일일이지만 이스라엘 민간력으로는 일월 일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이 사용하고 있는 이 양력에 비추어 보면은, 어, 이 일월 일일이 언제냐면은, 어, 추석쯤 됩니다. 그러니까 구월 중순에서 어떤 데는 시월 초까지 넘어갈 수도 있겠죠. 추석쯤 무렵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월 일일 새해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나팔절을 딱 불면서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모읍니다. 이 절기는 우리 예수님의 재림을 상징합니다. 환난을 다 통과한 후 일곱 번째 큰 나팔이 울려 퍼지면 우리 예수님께서 구름 타시고 재림하시는데, 그때 먼저 죽었던 사람들, 아무나 부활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속해 있던 사람들이 부활을 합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성도들은 어떻게 되냐니까 부활체로 변화하여서 공중에서 우리 주님을 맞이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나팔절의 휴거입니다, 여러분. 자, 여섯 번째 절기는 대속죄일입니다. 칠월 십일입니다. 나팔 소리를 듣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주께 돌아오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없기 때문에 속죄일에 깨끗하게 해결을 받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초막절입니다. 자, 오늘 이 마지막 초막절을 다른 말로 장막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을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생활했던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로 삼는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자, 이 장막절 속에 숨어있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나누겠는데, 오늘은 초막절의 의미를 나누기보다는 우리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전체 절기를 결론 짓는 의미에서 적용에 초점을 맞추어서 잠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초막절은 칠월 십오일입니다. 초막절은 추수를 끝내고 알곡을 이제 곳간에, 그리고 쭉쟁이는 불에 태우는 그런 절기이기도 합니다. 자, 이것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천년 왕국에 들어가서 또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현재 지금 우리가 이 초막절을 어떻게 누려야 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것은 반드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맞는데, 그럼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래서 이 초막절은 무엇이냐 하면은 지금 우리의 교회 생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그 광야의 모습이 바로 우리 교회 생활과 똑같거든요. 그 광야에서 어떤 일을 했습니까? 거기에는 질서가 있었습니다. 진을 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삶을 쭉 살아가는 거예요. 훈련하는 거예요. 초막절이 지금 우리 교회 생활입니다. 지체들끼리 서로 교통하면서 서로 사랑하고 불의의 권세를 이기는 교회로 세워지는 것이 바로 초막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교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통이 있어야 할 것은 당연합니다. 이뿐만 아니고 다른 지체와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예배만 드리고 훌쩍 간다, 교제가 없다, 그러면 진정한 의미에서 교회가 될 수가 없어요. 마치 이 건물이 수많은 벽돌과 또 콘크리트와 철근으로 이 건물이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서로 연합되어서 이 튼튼한 건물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지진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우리 교회에서 지진 안전 그 진단을 했습니다. 어, 전문가들이 와서 세미나도 하면서 우리 교회 안전 진단을 쭉 했는데, 그분들이 와서 우리 교회 본당과 이 주위를 쭉 살펴보면서 감탄을 하고 가는 거예요.
정부에서 이제 피난 대피처를 지정하는데 대부분 이제 학교를 지정해놨는데 우리 교회를 쭉 둘러보더니만 이 교회는 지진 칠 점 공이 일어나도 괜찮은 교회입니다. 앞으로 이, 어, 정부에 건의해서 이 지역은 이 남부교회를 안전처로 지정해달라고 꼭 이야기하겠다고 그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만큼 우리 교회가 잘 지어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철근과 콘크리트와 또 이런 벽돌들 이런 것이 잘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연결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벽돌이고 콘크리트고 또 철근이에요. 부실공사를 한 건물은 어떻습니까? 철근과 시멘트와 또 자갈들이 전부 다 각각 떨어져 있는 거예요. 만지면 푸석푸석 다 얽어져 버리는 거예요. 목사는 장로님 욕하고 장로님은 목사 욕하고, 여러분 그것은 부실공사입니다. 권사님들끼리 서로 싸우고 그건 부실공사입니다. 전도회끼리 서로 대립하는 거 그거 부실공사입니다. 권사님, 집사님들이 서로 대립하고 서로 반복한다면 그거 부실공사입니다. 백 명이 모인다, 천 명이 모인다, 오만 명이 모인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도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고 사랑이 없고 교제가 없고 서로 정죄하고 싸우면 그 교회는 부실 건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건물이 있을 때에 악한 사탄 마귀가 들어오면 그냥 바람만 불어도 음부의 권세 와서 흔들어 버린다면 다 무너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좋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작은 교회를 하더라도 서로 연합되어 있어서 지체끼리 서로 존경하고 사랑하고 용납해주고 말씀 안에 질서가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숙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연약한 사람의 허물과 죄를 덮어주고 품어주고 기다려주는 그런 교회예요. 처음 들어온 사람들은 먼저 기존 성도들을 존경해주고 또 우대해주고 또 먼저 이곳에서 정착한 우리 성도들은 새로 들어온 사람들 사랑으로 품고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사역에 같이 동참시키고, 이게 초막절의 축제예요. 우리 다른 교회에서 이사한 분들이 많이 있는데, 아, 전에 있는 교회에서는 직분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다가 여기 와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무미건조한 거예요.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어, 그냥 조금만 참으셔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교회의 질서를 위해서 우리가 기다리는 거예요. 힘들어도 인내하시며 우리 기다려 주십시오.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은 다 또 우리 취임을 하게 됩니다. 이 장막절의 의미를 되새기면 혼자 똑똑한 체 하는 사람, 또 남을 용납하지 못하는 사람, 나는 초창기 멤버다 텃세를 부리려고 하는 사람은 아직까지 미성숙한 사람입니다. 말씀의 법에서 떠나지 않고 겸손함으로 지체끼리 서로 교제하는 우리 남부 가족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새벽기도 총진군의 결론을 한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로마 제국은 육십사 년부터 삼백삼 년까지 약 삼백 년 동안 삼백여 명의, 어, 백 명의 황제가 지나갑니다. 이 백 명의 황제가 지나가면서 기독교가 대박해를 겪게 됩니다. 여기에는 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같은 그런 위대한 인류의 스승 같은 사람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얼마만큼 기독교도들에 대해서 어, 잔인하게 그들이 막 몰아쳤는지 대박해 기간을 겪게 됩니다. 그때는 어, 이렇게 집회를 가질 수도 없었고 그 기간 동안 어, 그 핍박을 피하여서 지하 감옥으로 들어갔습니다. 땅속 깊이 들어갑니다. 막 칠 층, 팔 층으로 땅속 깊이 파고 들어가서 그 속에서 땅속에서 지하, 지하의 무덤에서 예배를 드리곤 했습니다. 자, 그런 기간인데 어, 삼백십삼 년에 가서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로, 로마의 공인된 종교로 공포를 해버립니다. 삼백 년 동안 그렇게 잔인하게 기독교를 말살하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했던 그 로마가 그 삼백 년이 지난 어느 날 갑자기 그 기독교가 공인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역사학자들이 굉장히 여기에 대해서 미스터리로 여겼습니다. 거기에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한 사회가 망하게 될 때 나타나는 말기 현상이 무엇이냐 하면은 성적으로 타락이 되는 거예요. 성적 타락이 막 극을 치닫게 되는 거예요. 자, 성적으로 병, 어, 타락하게 되면은 성으로부터 오는 병이 있는데 이것은 치명적인 손상을 가져옵니다. 우리 시대에 에이즈와 같은 무서운 질병이 아프리카 우간다에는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이 에이즈 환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수천 명씩 죽어나갑니다. 소돔과 고모라성이 망할 때도 동성연애가 그 도시를 완전히 뒤덮어줬습니다. 또 로마가 세계적인 강국이 되면서부터 서서히 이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병이 얼마나 무섭냐 하면은 자신의 건강은 물론이거니와 그 후손의 건강까지도 치명적인 손상을 가져오는데 좋은 씨를 이 세, 삼 세에게 물려줘야 되는데 이 로마 권력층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로마 여성들에게서 나오는 그 자식들이 보니까 전부 다 보면 기형아가 많이 탄생하고 또 저능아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궁녀지책으로 그들이 찾아낸 묘책이 무엇이냐 하면은 믿을 수 있는 메이커를 찾아라. 깨끗한 사람을 찾아라. 그래서 찾아다닌 것이 뭐냐면 크리스찬 여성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전까지는 크리스찬 여성들을 잡아서 죽이기 위해서 찾아내었다면은 이후부터는 이 권력자들이 그 크리스찬 여성을 찾아내어서 납치하여서 자기 아들과 결혼시키기 위해서 그 여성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신앙을 가진 여성이 얼마나 강합니까? 남자들보다 여성이 신앙을 갖게 되면은 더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유대인들을 어, 어떤 사람을 어, 정통 유대인 있잖아요. 정통 유대인은 엄마 아버지가 다 유대인이면 정통 유대인이 됩니다. 그런데 정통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이 유대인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하면은 어, 믿음을 가진 유대인, 자, 이 유대인 여성하고 이방인 남자하고 결혼했을 때 그 이세는 유대인이 됩니다. 엄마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아버지가 유대인이고 어머니가 이방인이면 그 사람은 이세는 유대인으로 인정을 안 해줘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여성들이 그만큼 믿음이 좋다는 이야기예요. 자, 크리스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여성 크리스찬이 그 가문에 들어가서 그 가문에서 이세가 태어나게 되면은 어릴 때부터 아예 기독교 교육을 시키셔, 시켜서 크리스찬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부적으로 볼 때는 아직까지 기독교를 박해하는 그런 문화지만은 내부적으로 보면은 권력층들에게서부터 서서히 그 이세들에게 믿음이 들어가면서 기독교화되는 그런 문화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이 세, 삼 세들이 잘 성장했습니다. 그들이 원로원에 진출하고 정치가가 되고 또 권력가가 되고 재력가가 되고 사회 지도층이 되었을 때는 이미 어, 상류층에서부터 기독교 문화가 이미 다 비밀하게 펼쳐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콘스탄틴 대제가 삼백삼 년에 기독교를 공인하고 그것이 잘 연결해서 어, 삼백십이 년인지요, 삼백구십이 년도였죠. 그때 어, 데오도시우스 황제가 기독교를 국교화해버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이유로 이렇게 기독교가 한, 로마가 한순간에 기독교 국가가 되었습니까? 이미 그 저변에는 이미 이런 작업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을에 절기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 절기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로마 시대 크리스찬 여성들처럼 우리도 말씀 따라 실천할 때 사람들로부터 먼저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야, 남부교회 성도면 믿을 수 있다. 남부교회 성도가 하는 일이라면 내가 믿을 수 있다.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한번 믿고 싶다. 남부교회 교육부 학생들 저 모습을 바라보니까 나는 비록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내 자식들 한번 보내고 싶다. 여러분, 그렇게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또 우리 하나님의 사랑받아서 세상 속에서 능력 있는 삶, 선한 영향력 끼치는 삶을 사시는 우리 경주 남부교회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사십사 차 새벽기도 총진군을 허락하셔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좋은 일기와 안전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절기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큰 은혜 주셨는데 잘 간직하여 이 땅에서 천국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로 새벽 기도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시는 날까지 기도로 준비하며 그 힘으로 하루하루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삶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번 새벽기도 총진국에 출석한 우리 자녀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주시고 그 마음을 지키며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자녀 되어서 하나님 원하시는 세계를 움직이는 영향력 있는 인물들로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 같은 정치가들이 나오고 요셉 같은 경제인이 나오며 솔로몬 같은 문학에 탁월한 자들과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예술인이 여기 있는 우리 자녀들 가운데 많이 나와서 이 세상을 말씀의 진리와 가르침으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펼쳐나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청년들에게는 이 세상의 잘잘못을 바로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하나 되지 못한 가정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지금 또 눈물로 기도하는 그 기도를 긍휼히 여기시고 응답하여 주시되 속히 응답하여 주심으로 온 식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기도 총진군 동안 수고하신 분, 분과장, 차장, 찬양으로 도운 예신 찬양단원들과 반주로 안내로 구역 찬양으로 운전으로 주차봉사로 방송실과 주방봉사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봉사한 모든 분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되 하늘에 다 함이 없는 복과 땅에 기름진 것으로 갚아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 앞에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예물을 올립니다. 큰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시옵고 물질의 궁핍함 없게 하여 주옵소서. 마태복음 십 장 기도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칠 절 우리 남북의 성도들 천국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한 심령도 낙오된 자 없게 하여 주옵소서. 십 장 팔 절 천국 가는 그날까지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환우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치유의 광선으로 임하실 때에 치유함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 가정과 직장과 생업에 하나님의 평안이 있을지어다. 공부하는 우리 자녀들과 부부관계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 모든 말씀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앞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주의 온 권속들과 각 가정과 직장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